어디가 불편하십니까?
일 년 정도 돼갈 거예요. 오래 이렇게 옆구리하고 좀 아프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파스를 붙였죠.
예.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 싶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더니 씨티를 제가 찍어보자고 그랬죠.
예.
그랬더니 정형외과 원장님께서 찍더니 협착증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러시면서 약하고 물리치료만 받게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한 보름 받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다른 분이 또 이제 예? 어디 소개하실 테니까 병원에 가봐라 그러더라고요. 다른 병원에.
예.
그래서 제가 다른 병원에 갔더니 거기에서는 그 씨티 찍은 거를 가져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원장님께서요. 그러더니 그걸 보시고 나서 아니 협착증이 아니고 사, 오 번에 약간 디스크가 있다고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엠알아이 찍었어요? 엑스레이 찍었어요?
그 씨티 찍었지요.
씨티 찍었어요.
예. 그래갖고 그 정형외과 먼저 씨티 찍은 원장님께서 원, 저기 정상인 거하고 지 거하고 보니까는 지 거는 같이 옆구리 쪽 이렇게 붙어 있고 정상인 거는 공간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네.
예.
디스크든 협착증이든 뭐 도찐개찐인데요.
예.
어, 디스크가 생겨야지 이제 그게 또 협착증으로도 변화가 됩니다.
예.
아, 디스크가 생겨서 수핵이 빠져나가고, 이 수핵이 빠져나가면은 이 척추 물렁뼈가 이제 짜부러들겠죠.
예.
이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예. 예.
아, 그러면서 이 간극이 좁아지면은 이제 이 신경이 나오는 구멍도 어, 좁아져서 신경이 눌리는 것을 협착증으로 인한 통증이라고 하고, 또 이 디스크 수핵이 삐져나오면서 신경을 누르는 것을 추간판 탈출증, 말하자면 보통 말하는 허리 디스크라고 표현하는 거죠.
예. 예, 예.
어, 허리 디스크가 이제 먼저 생기고 난 뒤 협착증이 오는 사람들이 더 흔한 편입니다. 어쨌든 협착증이든 디스크든 원인은 같습니다.
예. 예.
선생님도 요추와 골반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협착증도 생기는 거고 디스크도 생기는 거예요.
예.
그 요추와 어, 골반이 왜 틀어질까? 이유가 뭘까? 요추와 골반이 틀어지게 하는 원인이 목뼈 일, 이, 삼 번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목뼈 일, 이, 삼 번이 틀어져야만 허리뼈와 골반뼈가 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법칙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을 치료하려면 반드시 선행돼야 될 게 목뼈 일 번, 이 번, 삼 번이 정상 위치에 있나 어느 비정상 위치로 틀어져 있나를 찾아서 치료를 해야 되는 것이 가장 선행 조건입니다.
예.
그런데 양방이든 한방이든 그런 원리를 알고 있는 의료인들이 현실적으로 거의 적다는 게 참, 어, 또 문제입니다.
예. 예.
예.
목뼈 일, 이, 삼 번이 틀어지지 않고는 허리뼈 오 번, 사 번, 삼 번이 틀어질 수 없는 구조 법칙을 갖고 있는데 설마 그럴까 하고 그게 이제 통합의학에서 어, 이미 밝혀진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런 사실을 모르고 있는 의료인들이 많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디스크 협착증이 생기면 허리만 가지고 뭐, 어, 치료하겠죠.
예, 예, 예.
저희 클리닉에서는 허리 디스크 환자 허리 저 치료하지 않습니다. 여기 아무리 치료해봤자 소용없어요.
예.
이걸 유발시키는 원인이 목에 있기 때문에.
예.
그래 목뼈를 정렬시켜주는 치료를 가장 어, 으뜸으로 해야 되겠고, 또 목뼈를 틀어지게 하는 원인이 전혀 선생님이 상상하지도 않은 양쪽 턱에 있어요.
예.
턱에서 신경이 눌리지 않으면 목뼈는 절대로 틀어질 수 없는 구조 법칙이 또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어, 턱을 이용해서 목뼈 일, 이, 삼 번을 정상 위치로 항시 유도시켜 준다면 허리뼈는 항시 정상 위치에 유도되게 되고, 또 비틀린 골반을, 이게 갑자기 비틀린 게 아니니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비틀린 골반이 그대로 유지되다 보면은 그 부분에도 또 한마디로 어, 굳겠죠.
예. 예.
굳어있는 근육인데 근막을 풀어주기 위한 골반 교정 테크닉을 병행하면서 같이 치료한다면 아주 쉽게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예. 뒤가 자꾸 이렇게 나오면 그 뒤가 또 허리 쪽이 뻐근해요. 그래서 병, 예, 그래서 몸을 풀고 일어나거든요.
당연히 아프게 되죠. 신경이 눌리니까.
그래서 굳은 거를 풀어주기 위해서 주사도 놔주고 그러거든요.
그냥 맞는 주사는 이제 진통 소염제시니까, 아, 우선 주사 맞으면 통증이 덜하니까 더 움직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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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약 기운 떨어지고 나면 더 아프시겠죠. 그러니까 원인 치료하는, 원인을 고칠 수 있는 클리닉을 찾아보십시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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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거를
에프씨에스티 클리닉을 찾아보십시오.